오리엔티는 그간 차실에서 큰 사랑을 받아왔던 운남 야생 고수홍차를 본격 제품으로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운남 대엽종 홍차 특유의 선명한 열대 과일의 향기와 맑은 단맛, 고차수의 구감 지속성으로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았던 차품인데요. 저희의 단독 포장으로 출시하는 만큼 이 차의 생산지와 생산 과정에 한번 깊게 관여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봄차 때에 석가명차 오운산 최철 대표님과 운남성의 깊은 산골 지역인 더홍 징포족 자치주에 오게 되었는데요. 과연 야생 고수 홍차는 어떤 프로세스를 거쳐서 만들어질까요? 함께 살펴보러 가시죠. 여러분, 저는 운남성 더홍 징포족 자치주라는 곳에 한 산골 마을에 올라와 있고요. 여기서 미얀마까지 정말 얼마 걸리지 않습니다. 네, 차 타고 가는 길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요 산 몇 개 넘으면 미얀마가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슬슬 전화기 통신이 안 잡히네요. 인터넷도 안 되고 전화도 안 되는 구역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小郑，一下去去里面，那那里面古树就在里面了。
아, 와, 아, 또 평평한 이런 지대가 또 있습니다.
哈。
와, 소도 있다. <laughs> 야, 여기 풍경 좋네요. 이런 대자연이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우리 덕굉 기지에서 차로 한 시간 좀 더 온 것 같습니다. 여기 훈양저, 저리 지금 훈양저, 아,对吧? 훈양저라는 아주 높은 산꼭대기인데 어, 작년까지만 해도 여기 길이 없었습니다. 근데 이제 막 지금 길을 만들고 있는 그 흙길을 따라서 덜컹거림 올라왔는데 이 산꼭대기에 이런 절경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와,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이 바위 보이죠? 바위 투성이 위에 뿌리 내린 한 그루 야생차가 있습니다. 요런 야생차들이 이 주변에 십여 그루가 있는데 우선 집에서 가까운 이 나무부터 어, 한번 올라가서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작년에 저희가 요 나무에서 생산한 양이 어, 삼 서지니까 십오 킬로그램 정도 되고 어, 모차로는 한 삼 킬로그램 조금 넘게 생산됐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차잎을 따서 먹어보면 어, 아주 음, 고소한 맛이 좀 있어요. 특이하게. 이 바위 위에서 자란 나무라서 그런지 약간 고소한 향기가 있습니다. 따로 이거는 딴주로 개발하기도 하는데 이번에는 뭐 딴주차는 따로 출시할 계획이 없어서 올해 생산할 고수 홍차 속에 어떤 원료로 다 집어넣을 생각입니다. 어, 참고로 어, 여기 우리 오리엔티 우리 정사장님 같이 왔는데 어, 이 원료도 오리엔티에서 이번에 출시할 캔으로 출시한다 그랬나요?
네.
어, 캔으로 출시할 원료에 들어갈 원료입니다. 잘 촬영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이게 이제 오리엔티에서 또 출시할 야생고수 홍차, 야생고수 홍차의 원료로 들어갈 또 하나의 오래된 고수 차나무입니다. 한 그루의 나무인데 이렇게 위로 분화돼서 오래 자라났고요. 그리고 보시면 슬슬 찻잎이 조금씩 피고 있습니다. 아, 제 생각할 때는 아직 따기에는 좀 이른 시기인 것 같은데 그래도 싹이 돋아나니까 지금 따기 시작했고, 요것도 한번 시범 생산해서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오리엔티에서 캔에 담아서 판매할 요 고수홍차 같은 경우에는 원료에 대한 추구가 한 이 정도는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절대 이렇게 소수차 작게 자라난 그런 나무들은 맛이 대체적으로 좀 단조롭죠. 음, 되게 얇고, 그래서 좀 수령이 높은 애들만 선별해가지고 모아가지고 홍차를 만들 계획입니다. 그래서 그 예시로서 이 나무를 한번 이렇게 카메라에 담아봤습니다. 괜찮죠? 야, 이게 산속이라서 그런지 인터넷이 아예 안 터지고, 예, 전화 통화조차 안 됩니다. 음, 통신 세기가 아예 나오질 않네요. 자, 이게 바로 방금 차밭에서 딴 생엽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나무 채에 다 널어놓고 제일 먼저 시작하는 게 이걸 탈량이라고 합니까? 아니면 위조라고 합니까?
위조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네.
탈량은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고 이거는 좀 장시간 하잖아요.
네. 네.
그런 걸 위조라고 이야기하는 게 저는 맞다고 봅니다.
음, This process is withering of the tea leaf. 이 과정을 이제 찻잎의 위조라고 하고, 홍차를 만들기 위해서 꼭 필요한 하나의 이제 과정입니다. 올해 봄에 만들어질 차들을 지금 시범 생산해보는 단계에 있고, 삼월 초인데 벌써부터 이렇게 원료들이 존재한다는 게 신기하죠. 이게 바로 운남성의 천혜 자연 환경을 보여주는 대목이 되겠습니다. 방금 저희가 딴 양이 총 한 사, 오 킬로그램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로 만들어진 홍차의 양은 대략 팔백에서 천 그램 정도 될 것 같고, 세네 명의 차농이 함께 가서 같이 채업하는데 참여해서 만들어진 양이 이 정도인데, 이렇게 해서 만들어지는 전체 완성차의 양이 일 킬로그램가 조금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차가 귀하다는 거죠. 귀할 수밖에 없죠. 왜냐면 기계로 이렇게 잔뜩 채업해가지고 밭차를 갖다가 이렇게 통째로 자동 위조기나 뭐 홍간기를 쓴 게 아니고 다 이런 식으로 그냥 자연 상태 그대로 쇄청 홍차를 만들기 때문에 예, 생산량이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정 대표, 향 한번 맡아보세요.
네.
네, 엄청 달콤한 향이 조금 납니다.
나는 그 막 채업하고 이렇게 향을 맡아볼 때 진짜 자연과 하나 되는 느낌?
음,
그 향기 속에 내가 속 들어가는 느낌.
네,
음, 이거 손에 이 찻잎을 놓기 싫은 느낌.
네.
정말 좋아요. 이때 참 행복합니다.
대표님 느끼시기에는 지금 이 생엽에서 느껴지는 대강의 향기가 차를 만들었을 때 완성차에서도 조금 느껴진다고 보십니까?
음. 예. 어, 꼭 같지는 않은데, 이 채업하는 과정, 위조하는 과정에서 향이 아주 짙고 독특한 건 역시 만들어도 좋은 향기가 나요.
네. 네. 음.
근데 그때 나, 어, 생엽 때 느꼈던 그 향과 똑같은 향이 나진 않아요.
네, 네.
근데 향이 진한 차들은 완성차에서도 역시 향이 진하다.
네. 대표님 말대로 지금 저도 이 옆에 이렇게 쭈그리고 있는데 이 네 개의 판에서 네, 뭐 무슨 시원하고 달큰한 향기가 올라오는 게 느껴집니다. 그 복건성의 장평수선 네, 밭에 갔을 때 그 채엽하는 할머니들의 바게스에서도 약간 비슷한 향을 느꼈었는데, 아니다, 그때는 그 향이 그 주청실에서 났는데요. 지금 이 잎들은 주청을 하지도 않았는데 네, 기본적으로 이런 달큰한 향기가 납니다. 이렇게 어느 정도 시간을 두는 겁니까?
어, 좀 날씨 상황에 따라서 틀린데 보통 뭐 만드는 사람마다 또 이 방법을 달리 할 겁니다.
네. 네.
우리 같은 경우에 밤을 새웁니다. 밤을 새우면 보통 한 열두 시간 정도 되겠죠.
어. 네.
그럼 아침에 일어나서 유념하고 그때부터는 이제 그 발효, 아, 그 산화, 산화 들어가죠.
네. 아, 아, 유념하고 산화 단계로.
그렇죠.
네. 그러면 단계가 전체적으로 채엽, 위조, 유념, 산화.
운남에서는 햇빛에 건조하는 것으로 유명하죠.
네.
그러면 그 갓 드러나는 향은 약간 못할 수도 있지만 좀 더 오래도록 그 품질의 어떤 유, 유효기간을 늘릴 수 있습니다.
음. 네. 네. 음, 좋습니다.
그 카홍이라고 흔히 이야기하는데 그냥 그 홍방에서 이렇게 건조한 건 보통 유통기한을 일, 이 년밖에 안 두죠.
네. 네. 네.
근데 쇄청한 홍차는 한 오 년, 육 년 지나도 맛이 유지가 되고 오히려 더 맑은 맛이 드러나는 경향도 있습니다.
네. 네. 어, 그러니까 샤이홍과 가오홍 이 두 가지 종류의 홍차가 운남에 있는 거네요.
네, 그, 그 차이죠.
네, 일단 이렇게 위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대표님, 저희가 이제 여기 찻잎을 깔아놓은 지 세 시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예, 어, 지금 위조 한참 진행되고 있는데, 근데 처음에 아까 상훈 씨도 향을 맡아봤지만 처음에 음, 위조할 때 하는, 나는 향과 지금 한 세 시간 정도 흘렀죠.
네.
어, 세 시간 뒤에 느껴지는 향이 완전히 달라요. 한번 느껴보실래요?
음, 네. 음, 조금 더 진해졌습니다.
음, 확실히 이제 풋내 같은 게 있으면서 약간 향기로운 그 아주 신선한 느낌이 있는데, 그 처음 막 채업했을 땐 풋내가 조금 더 강해요.
네. 네. 네.
근데 조금 더 이제 위조가 진행되면서 약간씩 달콤한 향도 느껴져요.
네.
어, 이렇게 이제 계속 진행이 되다가 내일 아침 한 일곱 시나 여덟 시 정도 되면 어느 정도 위조가 완전히 풀이 확 죽었을 겁니다. 지금도 완전 많이 죽었는데 그때쯤 되면 이제 유념을 시작합니다.
음. 음.
그때 다시 한번 또 두고 보죠.
네. 네, 아침을 맞이했고 아침에 눈 뜨자마자 여기 홍차가 시들어가는 과정을 한번 보려고 왔습니다. 사실 이번에 이렇게 만드는 거는 올해 봄의 원료를 한번 체험해보는 느낌으로 지금 만들고 있는 거고요. 본 생산에 들어가려면 사실 뭐 한 주에서 많게는 이 주 정도 더 있어야 가장 이상적인 시기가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아직까지 야생 고수차들의 발화 상태가, 발화는 다 했죠. 근데 이제 홍차를 만들려면 사실 더 큰 잎이 있어줘야 됩니다. 지금 보시면 어제랑 상태가 많이 다릅니다. 찻잎 자체가 시들시들해지고 약간 이렇게 풀이 많이 죽었죠. 음. 이제 이렇게 시들시들해진 잎들을 다음 단계인 유념으로 넘어가게 하는 겁니다. 와, 洗得这么干净了. 유념기를 열심히 닦고 계십니다. 반딱반딱하게.
어, 한 시간 정도 그 홍차를 만들 땐 유념을 합니다.
아, 밑에 판을 닫아주고, 오,
그리고
哎，可以了。
이제 판이 닫힌 겁니다.
음.
嗯。
이렇게 유념을 하기 위해서 유념기에 이제 찻잎을 넣고 있습니다. 어,
이것도 하나의 기술입니다. 착착 모으는 이거 보통 기술이 아닙니다.
음, 초딩, 초딩도 할 수 있겠는데요.
이거. 실제로 해보면 힘들어.
<laughs> 아, 어, 어제 많이 땄다고 생각했는데 그냥 찻잎이 이렇게 적은 양으로 변해버렸습니다.
너무 강, 강하게 해도 안 되고 너무 약하게 해도 안 돼요.
네.
이 내려가는 각도가 적당하게 차잎에 닿아서 살짝 눌릴 정도, 그 정도 강도로 이렇게 조절해서 유념에 들어가야 됩니다.
네. 네. 음, 네. 네.
너무 강하게 하면은 차잎이 부러져요.
아, 네. 네.
그러면 거의 그 창색이 엄청 흐려집니다.
아, 오, 오.
오, 小心一下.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유념기를 돌리기 시작했고, 사실 이 유념기는 뭐 스리랑카라던가 뭐 인도에서도 되게 많이 쓰는 국제적인 표준의 유념기 같습니다.
음.
여러분, 유념은 이제 이걸 반수공 유념, 유념이라고 하는데, 반은 기기가 하고 반은 이제 제가 돌리는 이걸 반수공이라고 합니다. 네. 자, 자, 제가 힘을 적당하게 잘 주면서 홍차의 맛이 잘 우러나올 수 있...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 시범 생산은 유념도가 약간 부족한 것 같아서 수공
刚 才 给他用 点
음, 찻잎이 작아서 차라리 이런 경우에는 양이 작은 경우에는 손유념을 해주는 게 오히려 더 합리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유념을 했습니다. 네. 음. 음. 지금 색깔이 많이 진해지면서도 이런 황색빛이 점점 보이기 시작하고, 그리고 여기 따투 형이 추가 유념을 해주면서 요 차의 이 뭐랄까요, 차액이라 해야 될까요? 찻잎의 진액 같은 게 엄청나게 지금 네, 바, 밖으로 표출된 상태입니다. 축축하네요, 되게. 그 다음은 이제 뭘 합니까?
자, 이제 온도를 올려야 되겠죠?
네.
온도를 올라야, 올라가야 산화가 자연스럽게 일어나겠죠. 추운 데 있으면 그대로 있겠죠.
음.
그래서 우리 기지에서 가장 따뜻한 곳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음.
这个地方温度最好。
자, 지금 보시면 이렇게 거적대기로 덮어가지고 이렇게 공기가 통풍이 안 되도록, 네, 와, 방금 유념을 마친 찻잎을 모아가지고 이렇게 바쁜 일정을 마치고 이제 산화의 상태를 한번 보려고 초저소로 돌아왔습니다. 아, 因为量比较少，没有那个热气的。
嗯，
어, 이렇게 점점 익어가고 있습니다. 보시면, 어, 와, 향기가 올라옵니다. 진한데요? 약간 시큼하기도 한데 상당히 새콤하고 달콤한 향기가 이렇게 난, 납니다. 약간 열대 과일 향. 你觉得要加多多个小时？
这个这个可能要四四五个小时，还是。
四五个小时吧。四五个小时。
네, 이건 지금 아직 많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어, 아, 근데 향기가 엄청 많이 달라졌습니다. 이렇게 선명한 과일 향이 느껴지고요. 와, 그 야생홍차 특유의 그 쾌청한 향기가 막 피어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쉬운 거는 이제 산화의 정도가 좀 낮습니다. 그래서 봄차 때, 그러니까 이 주, 삼 주 뒤죠. 그때는 본격적으로 날씨, 날씨도 많이 따뜻해질 거고, 네, 이 싹들도 많이 돋아날 테니까 그때 본격적으로 한번 제대로 생산해보죠.
자, 오, 향이 좋은데?
거의 그때 찻잎을 딸 때 세네 시간은 딴 것 같은데, 음, 결국 만들어진 건 대나무 <laughs> 판으로 두 판입니다. <laughs> 만들어진 양이 정말 적긴 합니다.
아, 솔직하게 말해서 지금 이 홍차의 색상과 음, 향기가 제가 원하는 상태 기준에 거의 근접하지도 못했습니다. 녹색빛이 너무 많이 남아있고요. 조금 더 홍변을 많이 시켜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 보실 수 있다시피 어, 날씨가 그렇게까지 막 따뜻한 날씨가 아니에요. 예, 막 따뜻하고 덥고 햇빛이 많이 드는 그런 날씨가 아니어가지고 이게 적정한 온도가 아직까지 연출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본격적으로 채엽이 시작되는 삼월 중순 말, 뭐 삼월 이십일 이후가 되면은 어, 좀 더 일조량도 많아질 것 같고 온도도 높아질 것 같습니다. 그때 홍차의 산화를 다시 한번 봐야 오리엔티 야생 홍차 본품의 상태를 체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어, 대강의 프로세스를 보여드리기 위해 이 영상을 만드는 거니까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건조시킨 지 이제 한 시간 정도가 지났습니다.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확실히 그 아까 축축하던 그 느낌이 많이 없어졌는데 아직까지도 수분이 좀 남아 있습니다. 보이시죠? 이런 이물질도 제거를 해줘야 될 거고요. 확실히 이제 건조가 되어가는 모습입니다. 근데 정말 아쉽게도 음, 초기 단계의 산화가 그렇게 강하게 되지 못했다는 느낌이 드네요. 보시면은 녹색빛이 너무 많죠. 이게 조금 더 황갈색으로 가버려야 되는데 이 시범 생산은 조금 미약한 것 같습니다. 이 덕굉 지역에 비가 와가지고 어, 일정을 좀 당길 필요가 있어가지고 지금 홍차를 어, 덜 말랐지만 한번 빠르게 시음해 볼 필요가 생겨가지고 지금 바로 한번 시음해 보려고 합니다. 아직 수분기가 좀 남았죠, 대표님?
예, 오늘 근데 비가 와서 우리 이렇게 좀 늦게 마르는데 조금 뭐 덜 말랐지만 그래도 맛은 볼 수 있으니까 우선 가져가서 좀 맛보도록 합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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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시범 생산에 뭐 조악하게나마 그 결과를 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제가 우리겠습니다.
오케이.
수분이 아직 좀 남아 있습니다. 남아 있고 그래도 한번 전체적인 내질은 평가할 수 있으니까
어, 탕색이 약간 흐려요. 예, 그런 건 감안해서 시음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동일하게 세차를 하겠습니다. 올해 첫 봄 홍차를 시음해 보겠습니다.
음, 음. 아직 완전히 마르지 않아서 탕색도 약간 덜 붉게 나오죠.
네.
완성품 홍차에서 느껴지는 향기, 꽃향기 자체는 조금 연하게 나오는 것 같고 어, 그 찻잎 특유의 풋내가 지금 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건조, 세청 건조가 정말 중요하네요, 대표님.
완전히 뭐든 완성이 돼야 제맛이 나는 거니까.
네.
자꾸 감사함을 강요하시네요, 대표님.
정 대표 때문에 지금 뭐 무리하게 일정을 감행해가지고 채엽에서 저거 저 유념 세청까지 억지로 억지로 지금 막 최대한 빨리 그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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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백 원 줘야 됩니다.
아, 네.
음. 첫 맛입니다. 맛만 안 보는 걸로.
네.
그래도 단향이
음, 향이, 향이.
음.
오, 이 기본 원료 자체가 좋으니까.
예.
오, 네.
오.
이래, 이래 만들어도 되겠는데? <laughs> 왜 이리 달지?
헤이.
<laughs> 단맛이 엄청 좋네.
예, 단맛이 엄청 좋아요.
근데 아직,
떫은 맛이 좀 많죠.
예.
네. 아직 그 홍차 특유의 약간 무거운 바디감은 조금 약한 것 같고, 올해 오리엔티 이 야생 홍차를 위해서 몇 가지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음, 음, 음. 부탁하세요.
네. 우리 이렇게 삼월 초에 좀 이른 봄에 그 아엽들만 따서 좀 먼저 시범으로 만들어 봤는데, 본품을 이제 제다를 할 때는 훨씬 더 높은 수령의 나무들만 좀 선별해 주시고, 그리고 제다는 네, 산화의 강도를 조금 더 강하게, 건조는 더 좋은 날씨에서 확실하게.
음, 음, 예. 음. 원래 이제 정상적으로 채엽이 되고, 어, 본격적으로 이제 생산이 시작되면, 뭐, 뭐, 원래 정상적인 제다도 이루어지, 일어나고, 이루어지고, 또 뭐, 뭐, 그렇게 하면, 뭐, 이것보다는 훨씬 더 좋은 맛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우리 정 대표 이렇게 노력하시는데, 이 먼 곳까지 와서 어제 그 불량저 그 차산을 헤매면서 그렇게 고생했는데, 당연히 특별히 좋은 원료들로 선정해서 특별히 굵은 나무들 선택해서 성공할 수 있도록 내가 최선을 다해서 지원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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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감사합니다.
걱정 마시고 오백 원.
네. <laughs>